이 제품 정말 많은 분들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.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. 오늘 한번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드 밸런스 보드 같은 경우는요, 100% 핀란드산 자작나무로 되어 있는 제품. 그래서 내가 좀 재밌게 운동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시면 가장 좋아요. 특히 서핑하시거나 보드 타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. 아이들과 함께 타기 너무 좋습니다. 아이들 코어도 잡아주면서 전신의 힘 길러주면서 자세 잡는 데 참 좋아요. 그래서 오늘 보드는요, 이게 세트 구성이에요. 그래서 우리 폼 롤러 중에 코르크 폼 롤러라고 있어요. 미니 사이즈 폼 롤러인데 굉장히 딱딱한 하드한 타입의 폼 롤러. 요게 세트 구성이에요. 이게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요. 왜냐면 마치 진짜 물 위에 떠있는 느낌도 들고, 마치 스노우보드 타는 느낌도 들고, 서핑하는 느낌도 들고 되게 재밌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내가 그냥 한 10분 정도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 날 보면 땀이 쫙 나 있으실 거예요. 10분만 타도 진짜 땀이 주르륵 흘리거든요. 그 정도로 내가 전신의 운동이 되는 제품입니다. TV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너무 좋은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보면서 그냥 이 위에서 재밌게 이러고 있으면요, 너무 재밌고, 예능 보시면서도 이렇게 있으시면 되게 좋아요. 주말에도 그냥 놀면서 함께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나 운동하기 싫어하시면 요즘 요런 걸로 재밌게 운동하시는 게 또 대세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재밌게 운동해 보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같이 우드 밸런스 보드 들어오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운동을 하시고, 운동 다 하시면 우리 밑에 있는 요 코르크 폼 롤러 있죠? 요걸로 몸까지 풀어주시면 돼요. 폼 롤러로 몸까지 풀 수 있는 일석이조의 제품입니다.